자, 10-1이야.
Pearls of Wisdom. Life by Charlotte Bronte.
자, 브론테라는 작가의 얘기야.
Life, believe, is not a dream so dark as sages say. Oft a little morning rain foretells a pleasant day. Sometimes there are clouds of gloom, but these are transient all. If the shower will make the roses bloom, oh, why lament its fall? Rapidly, merrily, life's sunny hours flit by. Gratefully, cheerily, enjoy them as they fly.
책이야.
What though death at times steps in and calls our best away? What though sorrow seems to win over hope a heavy sway? Yet hope again elastic springs, unconquered though she fell, still buoyant.
자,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지?
네.
자, 일단은 이 사람이 이 글을 쓴 거야. 조금 우울해 보이면서도 좀 이렇게 뭐 좀 이렇게 조용한 그런 분위기의 글을 썼는데, 자, 그거에 대해서 좀 배워보면,
목소리 자체가 우울한데. 아, 아,
자, 여기 있는 이 사람이 그 글을 썼어.
Reading. Listen and read.
이 사람에 대해서 좀 배워보자.
The Bronte Sisters. In the early 1800s,
자, early니까 일찍인데 초기랑 1800인데 초기에 1800s 이렇게 읽었지?
the Bronte family lived in the countryside in England.
자, 어디에 살았대? 이 브론테 가족은. 이 사람이 브론테, 이 샬롯 브론테인데 이 사람, 이 가족이 어디 살았다?
농장 같은 거?
Countryside. 그렇지. 이게 시골이야. 시골에 살았대. 어느 나라? England, 영국.
잉글랜드 아니에요?
There were three sisters named Emily, Charlotte, and Anne.
자, 형제자매는 어떻게 됐을까?
죽었어.
죽었어.
자, 요거 묻고 대답을 해보세요. How many
아, 지금 어떻게 됐나요?
1800년 초기니까 죽었겠죠.
brothers and sisters does she have? How many brothers and sisters does she have? She has three sisters. 자, 세 명이 있었어. 이름이 Emily, Charlotte, Anne 이렇게.
They passed the time telling stories to each other.
자, pastime은 시간을 보내다 이 말이야. 자, 시간을 보냈는데 telling stories 하니까 뭐 하면서?
글을 쓰면서.
이야기. Stories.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막 하하하 막 이야기하면서 보냈대. Each other, 서로 서로. 막 여자들로 치면은 그 뭐라 그래, 그 침대
수다, 수다.
와서 이렇게 하룻밤 자면서 수다 떨고 하는 그런 거 뭐라 그러지?
파자마 파티.
와, 파자마 파티 같은 식으로 막 수다 떨고 놀았다는 거지.
As they grew older,
파자마 파티 만들었어요.
As는 뭐 하면서 이 말이지. They는 뭐겠어? 누구겠어?
저 사람.
이 세 사람이지.
they also wrote their stories down.
자, 이 무릎 뜯지, 뭐, 이빨, 아, 손도 무릎 뜯지 말고.
다무지.
그 다음에, write의 과거야. Wrote는 쓰다의 과거 썼다야. 이야기를 계속 썼다는 거야. 자, 이렇게 글을 썼다. 자, 여기까지 내용 정리하면,
저 여자가 무슨 파자마 파티 비슷한 걸 하고 그리고 글을 쓰고 형제 자매가 있었다.
그렇지. 얘는 형제자매가 세 명이 있었는데, 이야기를 하면서 글을 쓰면서 어린 시절을 보냈다. 이런 어린 시절에 대한 얘기인 거지.
The sisters wrote very well.
불안?
자, 얘네들 글을 잘 썼을까?
아니요.
아니요.
Wrote well, well. 잘 이랬잖아. 잘 썼대.
책.
They decided to try and sell their stories as novels.
자, 그렇다 보니까 이제 무슨 욕심이 생겼겠어?
글 욕심.
글 쓰는 욕심.
그렇지. 그래서 이제 decide, 결심했어. Try는 시도하다고, sell 팔다지.
작가.
이야기를 novels, novel, 소설로, as는 로서 이 말이야. 여기 as는 뭐 하면서고 요 as는 뭐뭐로서 이런 말이야. 자, 3 as는 뜻이 여러 개 있는데 이 각각의 뜻을 말해 보세요. 자, 그래서 소설로 팔아보려고 그랬어. 자, 팔렸을까?
아니요.
But at that time, women in England
안 팔려. 자, 그런데 이 시대에 소설로 글을 써서 팔려고 하는데 못 팔아. 이유가 있어.
돈.
그 이유를 말해 보세요.
돈이 너무 비싸서?
오늘 미션이야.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다른 이유가 있어.
만드는데 오랜 시간이
지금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at that time 그때야. Women, 여자들이지. 영국의 여자들은 did not write novels. 책을 안 썼어. 못 썼지.
did not write books.
글을 몰랐나?
The sisters asked a company to publish their novels.
뭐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자, 그래서 이제 그 sister들이 asked 요청했다. A company 회사테. 자, 5번 밑줄 친 거 읽고 뜻을 말하세요. 이건 오늘 거야. Company한테 말했어. Publish their novels. Publishing 출판하다야. 우리 소설 좀 출판해 주시오라고 요청했지.
싫어요.
자, 6. 그랬더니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
거절.
They used men's names as their pen names.
자, 그들은 남자의 이름을 use, 사용했어. Pen name은 필명.
가짜 이름.
그렇지. 가짜 이름 같은 거야. 그 pen name 이니까 글을 쓸 적에 그 글 쓰는 사람의 이름이야.
아, 여자가 안 쓴 거야.
뭐 사담 이런다든지 뭐.
그럼 세상에 없는 사람이네, 그냥.
자, 그래서 남자의 이름을 이것도 로서야.
뭐뭐로서. 자, 이거 아까 거 추가하시오. as의 뜻 적는데. 남자의 이름을 필명으로 썼다네. 자, 왜 그랬을까?
여자가 썼으면 뭔가 가치가 떨어져 보이니까?
그렇지. 그 시대에는 여자가 책을 안 쓰고 여자가 책을 쓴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거야.
차별, 차별. 차별 나빠.
이거 완전히 원숭이가 자서전을 쓰고 무슨 코끼리가 전기를 쓰는 거하고 똑같은 얘기가 돼버린 거야. 그래서 남자 이름을 쓰는 거야.
어머나, 차별이 너무 심하다.
A pen name is a name used by a writer instead of their own name.
나빠.
자, pen name이라는 것은 이제 이름인데 used by는 누구에 사용되는, writer는 작가지. 작가에 의해서 사용되는 건데 instead of는 뭐뭐 대신에 이 말이야. own, 자신의 이름 대신에 쓰이는 거라는 거지.
아, 그렇구나.
그래서 진짜 이름은 여자니까 필명, 남자 필명을 썼다 하는 거지. 자, 여기까지 내용 정리하시오. 좀 전에 말한 걸 정리하면 되겠지.
The company eventually published the book by all three sisters.
자, eventually니까 결국에, 결국은 출판했다.
네.
그 sister들에 의해서 출판을 했는데
이제 돈 나눠야겠다.
In fact, some of their books are still very famous today.
사실 어쨌든 사실 출판했는데 그들의 책이니까 이 사람 세 명의 책들은 still 여전히 famous, 오늘날에도 famous, 유명하게 되었지. 자, 포기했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여자가 쓴 거. 네?
포기했었으면은 남자만 하는데 우리 못해 이렇게 했으면은 지금 역사가 안 남았겠지. 그래서 이 뭐 폭풍의 언덕이라는 책이 있을 건데 아마 중학교나 이럴 때 가면은 들어봤을 거야.
처음
자, 그 다음에 요 밑에 요거 mp3 세 번, 혼자서 세 번.
어디서 들었는데?
그 다음에 요 문제 푸시오. 그 다음에 저 왼쪽에 있는 거 단어 읽고 뜻. Writer, pass, eventually, publish, novel, countryside. 이쪽에서 해줬어.
문장이겠지?
그 다음에
문장.
중간에 있는 문장을 뜻을 말해 보세요. Someone who writes for job. 자, 누군가인데 일자리 얻으려고 글을 쓰는 사람이야.
폭풍의
Print, 인쇄하고 sell, 파네. Story, 이야기인데 character, 등장인물과 event, 사건이 있네. 그 다음에 자, 좀 저쪽에 있는 거 밑줄 친 거 읽고 뜻을 말하세요. Print, 인쇄하다고. Spend는 보내다네. 시간을 something, 뭔가를 하면서 보내는 거. After some time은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서 finally, 드디어, 마침내.
An area, 지역이네. Away from city, 도시에서 먼 이렇게. 그 다음에 14번 뒤에 문제를 풀어보세요. 그 다음에 15번. 자, 에밀리 브론테에 있어서 30초 동안 조사를 하세요. 어떤 책을 썼고 어떤 사람이었고 해서 30초 동안 말하는 녹음을 보내면 됩니다.
아, 저 사람 조사하는 거야.
저 사람은 좋은 사람이고.
자, 이 총 3개 중에 별표 3개 중에서 자기가 2개 하고 별표 아닌 것 중에서 짝수 하나, 홀수 하나 총 4개 보내면 돼. 오케이? 자, 여기까지.